이거 동영상?
응.
이걸 찍어야 돼.
뭐? 응? <laughs> 굳은 살 배긴 거?
응.
여기, 여기다 보여줘봐. 오, 진짜 배겼네? <gasps> 무슨 일이야. 왜 보석 십자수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죠?
가족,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이게 가족의 행복과 무슨 상관이죠?
십이 간지. 가족의 십이 간지를 다 놓으면서 놓을 때 행복을 빌고 건강을 빌고 절에 가면은 삼천 배 하듯이 호랑이 십자수는 알수가 십오만 사천 개예요. 열, 하루 열두 시간씩 한 달을 해야 돼.
<laughs> 아니, 그냥 왜 그렇게 열심히 하냐고. 천천히 해도 되잖아.
아니, 그, 이, 이 호랑이는 예솔이가 호랑이띠라 그 호랑이를 놓으면서 예솔의 건강, 가족의 건강, 이런 걸, 이런 걸 절에서 삼천 배 하듯이 놓으면서
똑같은 얘기잖아.
약간 중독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중독되나요?
네.
이거는 여분인가? 다 쓰는 거야?
아니, 이거 다 쓰면 여기다 또 다시 리필, 리필.
아, 리필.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까요? 이야, 이게 세상에 무슨 일이. 여긴 다 한 거지 벌써.
음.
잠깐만. 짠.
이게 길이가 백칠십 센티미터.
이야, 진짜 크다.
이거 똑바로 놔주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꺾, 꺾이면 안 돼.
네. 어, 제 손톱에 있는 보석은 어떤가요?
네, 이건 살이야.
아, <laughs> 쓸데없지 않아요. 이렇게 보니까 호랑이가 멋지네.
배, 이거보다 큰, 큰 사이즈는 없어요. 이거보다.
그러니까 엄청 대형이다 진짜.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건 뭐야, 아빠?
이건 찍어서, 찍어서, 이 테이프식으로 이렇게 찍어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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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아, 테이프. 응.
이렇게 해서, 요, 요, 요 알을 찍어요.
응. 아.
찍고, 그 자리에다 놓으면 돼요.
어.
찍어서, 빨간 거 보이죠?
찍어서? 어, 어, 보여요?
여기다 찍어요. 여기 알이 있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거 놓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음.
이거를 십오만 번을 해야 돼요.
이제 중국 사람들은 또 이런 게 있어요. 요거를 여기다 달아요. 오케이. 이, 이게 큰 데는 이게 이렇게 찍어서 한꺼번에 하는데 이거는 힘들어.
응. 아, 한꺼번에. 어.
왜 힘드냐면 찍어서 하는 거 이거 보여드릴게.
왜? 응.
이게 이제 이렇게 찍는단 말이야, 이렇게.
응.
이게 찍기도 힘들어, 이렇게. 이게 찍기도.
음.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이게 찍어서 이렇게 놓는데 그거 하나도 하나 하는 게 더 빨라요.
음. 음. 진짜 굳은 살을 세게 박혔네, 아빠, 이제 보니까.
일 년 동안 했으니.
야, 이거 진짜. <laughs>
이것도 하루에 열두 시간씩.
세상에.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말이 있어. 불광불급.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는다. 음.
저 잘 알죠?
오케이.
<laughs>
뭐든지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미쳐 살고 계신 건가요? <laughs>
<laughs> 뭐든지 열심히 한다는 거지. 양예진의 용 크기의 두 배.
그 용은 어딨어?
말 밑에.
아, 말 밑에 있어. 돌려줘.
한 개 있어요. 보여줘야지.
자, 자랑, 자랑해 주시겠어요?
여, 여기가 두 번째, 첫 번째 놓은 부처님.
부처님.
관세, 아, 석가모니상.
네.
이거는 내 혼자 놓은 말. 이거, 이거는 최근에, 어, 호랑이 전에 하루 열두 시간씩 이십 일.
최근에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아니지. 이거는 이제 손자의 건강을 위해서.
오! 이어.
요거는 양예진. 양예진이
여러분, 접니다. 비룡제청, 아니, 뭐라고 썼죠, 아빠?
비룡 제천도.
도, 아, 도까지.
응, 응. 요것도 똑같아요. 이 마, 말하고 알수가 십일만 개.
이게 진짜 보석이 박힌 겁니다, 이래. 어, 이거는 테이프 안 해놨네, 위에?
아, 아니. 이거 없지. 이건 버려갖고.
응. 요,
여기, 요거, 요걸 비춰줘봐.
어떤 거? 어! 여의주?
여의주, 여의주.
아, 이 너무 조그만 거 아니에요, 여의주가?
아, 원래 여의주가 없는데 내가, 아, 아, 하나 넣었어.
아, 넣은 거야, 아빠가? <laughs> 아, 그래?
응.
해.
그냥 이거. 우리 저 막내방 항해, 항해해라. 이 인생 항해를 멋지게 해라. 응?
응.
항해하면서, 응, 독수리, 독수리 눈처럼 세상을 잘 봐라 하면서 아주 아름답게, 응, 아름답게 집을 꾸며 결혼 생활을 해라.
어, 또 있네? 아, 여기도 있어요? 아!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쫙 만들었어요. 내가 지금까지 한 게 한 삼십 개 정도 돼. 삼십 개.
훌륭하네요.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자, 다시 가서 하시죠. 본업 하시죠, 이제.
요 정도 하는데 십 일 걸려. 백이십 시간 걸려. 이게 쉬운 작품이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건 이제 이렇게 넓, 넓으니까 이렇게 하실 때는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짜, 짧게 잘라서 하면은 쉽게 돼요. 쉽게 되고 지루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이게 넓, 이게 넓, 넓잖아요.
짧게 잘라서 한다는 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넓은 걸, 이게 넓잖아.
응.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짧게 잘라서 하면은 쉽게 돼. 지루하지가 않고. 근데 그냥 뭉태기를 이렇게 하면 너무 지루해.
아.
그래서 이렇게 간격을 하면은 쉽게 돼요. 정신 수양도 되고 잡념이 없어져요. 뭐 소일거리는 최고죠, 뭐. 이거 보는 독자 여러분 시간 많으시고 정신이 조금 불안한 사람은 이건 내가 적극 추천하겠어요. 성취감도 있어요. 성취감. 그리고 이거는 꼭 사람이 꼼꼼해져요.